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기술 시간입니다. 어, 저는 오늘 어, 산에 왔어요. 어, 오늘은이 아니라 어제도 왔었고 그제도 왔습니다. 어, 같은 산이에요. 어, 산 멋있죠? 어, 산도, 산에 나무도 있고 날씨가 좋습니다. 어, 태양 보여드릴게요. 태양. 네. <laughs> 같은 하늘 아래 같은 태양입니다. <laughs> 어, 제가 예측을 하러 오고 있어요. 예측도 하고 또 이제 아픈 분들 어, 치료해 준다고 여기서 어, 제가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엔 좀 어, 어려워요. 어, 여러 가지 제가 하는 것이 있는데 여기서 그러한 그 예측에 대한 그런 어, 일을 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참 궁금했어요. 이월달 어떤 차트가 그려질 것인지 참 궁금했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그랬어요. 이월 초에는 어, 번경 차트가 어, 그려질 것이다. 이월 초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얘기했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어, 떨어질 것이다 했는데 어, 이월 초 해가지고 저는 그 이월 일일 아니면 이일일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자 두 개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이월 달쯤 되겠다 했는데 어, 일월 이십이일 날 어, 떨어졌습니다. 어, 이월 일일 아니면 이일인데 왜 일월 이십이일일까 했는데 어, 제가 개념 파악을 잘못했어요. 그것이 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어, 이자가 두 개 썼고 앞에 일자 썼는데 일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번경 맞았어요. 그렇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실제로 어, 맞췄습니다. 그 이전에도 그랬어요. 꺽쇠형일 것이다 그랬습니다. 한번 떨어지고 이 차 하락 이후에 어, 오천대에서 어, 진실한 오천 초까지 어, 떨어지고 또 꺽쇠형으로 한번 꺾일 것이다. 언제? 일월 중순쯤에 해가지고 실제로 어, 차트는 일월 중순 꺾였어요. 일월 십일 날 어, 이렇게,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하다가 어, 일월 십일 날부터 갑자기 사천구백까지 찔러주고 다시 오천 중반까지 올라가서 오천 초로 해가지고 쭉 갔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지금 어, 이월달 차트의 문양은 그 M자형이 될 것이다. M자형. M자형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려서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다시 떨어진다. 이런 형태로 보이는데요. 이것이 M자형 차트로 여러분들 이월달에 어, 보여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M자형 차트면 얼마까지 올라갔다가 얼마까지 떨어지고 다시 올라갔다 떨어지냐. 이 가격대는요, 어, 제가 그 멤버십방에 올려드렸습니다. 이월달 차트 문양에 대해서는 M자형이 될 것이다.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려요. 존버의 차트 예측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멤버십방에 어, 영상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는 초저녁 예측과 그리고 초저녁 치료를 위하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존버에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